안녕하세요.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김동호 한조입니다. 이번에는 질문 답변 시간인데요. 어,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몇 개 몇 세트 해야되나요? 항상 어, 어떤 운동을 올리면 달리는 댓글이에요. 근데 어, 제가 그냥 몇 개 몇 세트 이렇게 좀 그래도 기준점을 잡아드리려다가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어, 견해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일단 운동을 할 때 몇 개 몇 몇 세트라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일단 우리 개별성의 원리에 의해서 사람마다 체력이 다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뭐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뭐 열 명이면 열 명이 다 다른 게 아니라, 아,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열 명이면 열 명 다 다릅니다. 그리고 운동에 대한 목적, 운동 목적도 달라요. 어떤 사람은 힘이 세지고 싶을 테고, 어떤 사람은 나는 에너자이저 같은 근지구력을 가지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나는 다 필요 없고 일단은 뭐 퍼포먼스에 좀 집중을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나는 근비대를 통해서 몸을 울리불리하게 만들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어떠한 방향에 따라서 이 횟수와 세트는 달라질 수가 있고요. 예를 들자면 내가 근비대 훈련을 한다고 하던들 근지구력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운동이라는 거는요, step by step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안정성이 부족한 사람은요, 이 안정성을 위해서 뭐 맨몸 운동이나 보수에 올라가거나 뭐 코어를 강화시키거나 아니면 프리 웨이트를 통해서 운동을 하는데, 본인에 맞게 그냥 과부하를 걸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근력과 근지구력이 부족하다, 특히 근지구력이 부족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근비대 훈련을 하고 싶지만 근지구력이 부족하다며, 그러면 어느 정도 반복성 훈련을 통해서 근지구성을 늘려주고 덩달아 근력도 같이 발전, 발달시킬 수 있, 있을 만한 운동들과 세트와 횟수를 자유, 자유롭게 융통성 있게 조절을 해주시는 게 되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짧지만 그냥 무작정 몇 개 몇 세트 해야 될까요? 가 아니라요. 일단은 내가 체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객관적으로 바라봤을 때 내가 과연 어디가 부족하고 어떤 체력이 어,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미달인지, 예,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확인을 해주시고 어, 목적에 맞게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쉽게 분리해서 나눠드리자면요, 근지구력이 좋아지고 싶으시면요, 세트 사이의 휴식 시간을 줄여주시고 반복 횟수를 늘려주시면 되고요. 뭐 힘이 세지고 싶으시면요, 휴식 시간을 좀 더 길게 잡아주시고 어느 정도 무거운 무게로 어, 최대한 반복할 수 있는 약간 저반복 횟수의 훈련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너무 정형적인 전형적인 답변이에요. 네, 정형화된 답변. 그래서 유저분들께서는 확실하게 운동을 하시기 전에 자신의 체력 상태를 판단을 해주시고 목적에 맞게 운동을 해주시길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너 한조 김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